증상이 뭐죠 이게?
모니터가 안 나와요.
예.
그래서 모니터가 이상 있는 건지.
어, 모니터가 안 나온다. 이거는 구입을 한 지 얼마 안 됐네요.
예, 아들내미가 저기,
지우샤 쿨러를 쓰는 사람이 또 있었구나. 업자들 거의 안 쓰는데 지티엑스 일육오공 같은데 이거 이공육공인가? 컴퓨터 돌아가는데 모니터 안 나온다. 맞죠?
예,
삑 램인식 나오는데요.
어, 이 모니터가 이상 있는 건가? <laughs>
네, 멀쩡한데요. 네, 됩니다. 모니터가 빨갛게 되면서 안 된다고요?
예,
그 모니터 문제 확률 없죠.
이거, 이거 갖고 왔어요, 모니터.
아, 모니터도?
예, 안 되니까 갖고 왔죠. <laughs>
아, 연결해봐야겠어, 모니터를. 모니터 신호 들어오는데요? 잠깐만. 나옵니다. 이제 이게 요즘 나오는 컴퓨터는 그 컴퓨터가 컴퓨터를 키기 전에 본체를 키기 모니터를 킨 다음에 켜야 돼요.
예, 예. 아, 모니터를 먼저,
예, 그러니까 모니터가 이제 모니터가 항상 켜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모니터가 항상 켜 있으니까 모니터 전원 코드를 뽑는 게 아니라 모니터가 이렇게 항상 대기 모드잖아요.
예, 예, 예,
이렇게 대기 모드인 상태에서 컴퓨터 켜야지, 컴퓨터가 켜지고 모니터에 전원선이 꼽히면은 얘가 출력을 안 합니다.
예, 예. 아,
예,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항상 모니터가 먼저 켜져 있어야 된다.
그렇죠. 아, 모니터 켜, 이게 켜져 있는 거죠.
예, 항상 켜져 있어야 된다 이거죠.
예, 예, 그렇죠.
어,
아니면 끄, 끄시려면 모니터 먼저 전원부터 이제 넣은 다음에 이제 본체 전원. 예.
예. 쓰리디요.
예?
쓰리디.
아니요, 됐어요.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
무슨 빵 파시는 거예요?
예?
무슨 빵?
아, 있어요. 반방인데.
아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 예. 그분한테 전화가 왔는데 이제 집에 가져가가지고 모니터 연결해가지고 했는데 이제 안 나온대요, 집에서. 근데 모니터랑 같이 가져왔잖아요. 그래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그 에이치디엠아이가 아니라 디피선으로 연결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니터에 디피가 죽은 겁니다. 모니터에 에이치디엠아이랑 디피랑 두 개 있잖아요. 근데 디피만 죽는 모델 되게 많아요. 제가 산 그 중소기업 제품도 그거 디피 때문에 샀거든. 디피 때문에 샀는데 디피로 연결하고 한 달인가? 지나니까 디피 나가더라고. 디피, 그러니까 디피로 꼽으면 안 되는 거야. 에이치디엠아이로 꼽으면 잘 되는데. 그래서 에이치디엠아이 선으로 연결하면, 왜냐면 제가 테스트를 에이치디엠아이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치디엠아이 나오잖아. 디피는 안 나오고. 그래서 에이치디엠아이 연결하고 하니, 연결하라고 하니까 에이치디엠아이 선으로 연결하니까 잘 나온다고 합니다.
무슨 시골 마을에, 시골 마을 보면은 뭐 안 되면은 어이 누구 누구 전화해가지고 일로 좀 와봐, 경운기 뭐 안 돼 하면 아 알았어요 가 고치고 이제 가서 국수 한 그릇 얻어먹고 그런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예, 동네마다 한 번씩 있잖아. 뭐 이렇게 간판 같은 거 떨어지면 가서 붙여주고 인테리어랑 뭐 이런 걸 다 같이 하면서 집수리랑 그런 사람 된 것 같다니까 요즘.